멜론라디오
스타 DJ. 옆에 있는데도 보고 싶다는 말이 뭔지 그때 알았어. 너와 같이 시간을 보내고 헤어지고 돌아와 씻고 책상 앞에 앉을 때까지, 그때까지도 두근거리는 마음이 멈추질 않아서 너무 좋아서 힘들었었지. 너도 그랬잖아. 너도 마찬가지였다고.
좋았었다고 말했었지. 그땐 뭐든 내가 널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없나 살폈었지. 내가 널 위해 해줄 수 있는 일이 있어서 기뻤고 그런 나를 보며 웃는 네가 있어서 좋았지. 근데 지금은 그런 네가 날 너무 힘들게 해.
확신 없는 내일, 반복되는 상황, 무작정 기다려달라고 아님 헤어지자고 이도저도 말하지 않는 내가 답답했겠지. 가끔은 내가 나쁘다는 생각도 해. 어떤 답도 줄 수 없는 내가 네가 먼저 그 말을 꺼내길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서.
우리의 날들은 좋았는데, 힘들어도 좋을 때가 있었는데, 네가 그립지만 지금은 그냥 그리워만 하는 걸로.